남편이 아내를 때렸대요. 모두가 그렇게 믿었다. 하지만 CCTV에 찍힌 건 전혀 다른 사람이었다. 결혼 이 년 차. 어느 날 밤, 현관문을 열자마자 그녀의 손이 내 뺨을 때렸다.
넌 진짜 개 같은 놈이야. 여자랑 있었지?
그날 이후 폭력은 일상이 됐다. 뺨, 어깨, 팔멍은 늘어갔고 난 긴팔로 가렸다. 누가 물으면 넘어졌어요. 그 한마디로 모든 걸 숨겼다. 남자가 맞았다는 게 부끄러웠다. 어머니마저 말했다.
내가 뭘 잘못했길래 여자가 그렇게 화를 내겠냐.
그 말은 칼처럼 꽂혔다. 내가 잘못한 걸까? 그렇게 자존감은 천천히 부서져 갔다. 그러다 어느 날 딸 하린이 말했다.
아빠, 엄마는 왜 자꾸 때려? 무서워.
그 한마디에 난 깨달았다. 이건 사랑이 아니라 폭력이야. 그날 밤 또다시 손을 들어올린 그녀의 손목을 잡았다. 그만해. 애 앞에서 이러지 마. 그녀는 섬뜩하게 웃었다.
좋아. 이제 끝이야.
그리고 다음 날 새벽 경찰이 문을 두드렸다.
윤지훈 씨, 아내분이 폭행 신고하셨습니다.
그 순간 내가 가해자가 됐다. 모든 게 끝났다고 생각했다. 하지만 한 가지 희망이 있었다. 거실 구석의 CCTV 카메라. 아이 돌보는 영상이라며 설치했던 그것이 진실을 담고 있었다. 며칠 뒤 경찰서에서 형사가 영상을 재생했다. 영상 속 그녀는 나를 향해 소리치고 물건을 던졌다. 그리고 구석에선 딸이 울고 있었다. 형사의 표정이 굳었다.
이건 명백한 폭력입니다.
그 한마디에 난 무너졌다. 하지만 이번엔 해방의 눈물이었다. 더 깊은 이야기가 듣고 싶으시다면 사연은 계속된다. 구독하시고 방문해주세요.